어때? 작아도 철수야, 작아도.
와, 그래도 꽃게가 나왔다.
이야! 우와, 꽃게 겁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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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예요.
<laughs> 이제 그래도 사이즈가 꽃게라고 불릴 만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정체는 고등. 우와, 진짜 큽니다, 사이즈.
<laughs> 우와, 진짜 큽니다. 이거는
예. 와, 이거 지금 방금 전까지 헤엄치던 꽃게네요.
맞습니다. 게맛을 알아? 야,
그래도 이게 낚시하기 굉장히 편하게 돼 있어요. 사이즈에 비해서 선실도 있고.
아니,
예. 일단 제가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따가 혹시라도 바쁠 수 있으니까. 근데 저는 사실 낚시를 엄청 잘하진 않아요. 근데 되게 높은 확률로 좋은 포인트에 많이 데려다 드려요. 꽃게는 깊은 데서 하는 거 아니고요. 그 밑에 모래사장이에요. 수심이 낮을 때는 3에서 5m까지 가는데 지금 만조때라 아마 10m 내외일 텐데, 얘네가 뭐 확 무는 게 아니라 미끼가 오징어가 있으면 오징어를 집게로 잡아요. 근데 이게 안 놔요. 끝까지 안 놔요. 그 상태로 그냥 딸려 올라오는 거예요. 그럼 뜰채로, 네, 뜰채 있구나. 뜰채로 이렇게 딱 떠서 하는 그런 건데, 이따 보여드릴게요.
뭐라고 불러야 되지?
저는 그냥 차보이라고 불러주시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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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차보이 구독자에서 차보이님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거기가 너무 인상 깊었어요.
네.
그 범죄도시에서 그 연기 하셨잖아요. 조폭,
최근 거 드라마 안 봤죠?
최연거 백설공주에게 죽음을.
보셨어요?
제가 그거 6화까지 보다가 바빠서 안 봤는데 지금 <laughs> 아껴보는 스타일, 아껴보는 스타일.
네. 내리세요. 네, 내리세요.
네. 네, 이거는 지금 꽃게를 잡기 위한 채비인데, 여기 우럭 편대채비인데 요걸로 쓰셔도 되고 외수질 채비라고 그래서 줄이 한 개 내려오고 외바늘이 이렇게 나오는 스타일이 있어요.
어떤 채비를 하는 거예요? 네.
그거랑 똑같은 스타일이기 때문에 간편해서 그냥 요거를 쓰는 거고요.
그럼 미끼는 하나 걸고, 여기 뽕돌 걸고.
네, 여기다가 이제 오징어, 예, 밑에는 뽕돌 걸고 이제 꽃게가 여기 딸려서 나오는 거죠.
아, 안 나오면 제가 댓글 엄청 달 거예요.
네. <laughs> 저희 무조건 잡아야 돼요, 지금.
세고.
네. 됐습니다.
이렇게 만져마다. 아니 근데 멀미나시는데 어떻게 이런 낚싯배를 조종하시고 이런 걸 하실 생각을 하신 거예요?
네. 낚시가 너무 좋으니까 그냥 멀미를 멀미약으로 참으면서 그냥 하는 거죠.
네. 날씨가 좋아서.
네.
저주받은 몸이라 저희 부모님들이 다 멀미하세요. 엄청 많이 멀미하세요.
그럼 차라리 정훈이네 같은 중고
일단 불을 하나씩 좀 끌게요.
거든. 근데 왠지 차 이런 거 느낌이 좀 새거 사고 싶은 게 있잖아. 자랑스러운 아빠가 되기 위해서라면 나는 이 한 몸
오늘 잡으면 형님한테 몰빵이라.
네.
서해바다에 던지지 않겠어.
<laughs> 오늘 잡으셔야지 또 다음번에 한번 더 오실 텐데요.
아니, 저는 계속 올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야.
네.
낚시가 이게 아쉬워야 또 가는 거잖아요.
맞아요.
꼭 희한하게.
아쉬워도 가고 너무 많이 잡아도 또 기억나서 또 가고.
그러니까. 그리고 갖고 와서 맛있게 먹고.
네.
저는 그래서 먹는 낚시만 해요.
<laughs> 저도 그래요.
생활형 낚시.
네. 일단 채비 준비는 다 된 거고요.
이렇게 하고 끝이에요?
네.
어머,
이렇게 해서 일단 바닥에 한번 내려보시죠.
어머 심플하네.
네.
어머 심플해라.
저는 사부님 영상을 공부만 했습니다.
뭐야, 바닥이야?
지금 4m 밖에 안 돼서요.
그거 들고 있어야 돼요?
네. 그냥 바닥 찍고 그대로 그 상태로 있으시면, 네.
바닥 찍고?
꽃게가 있으면은 물 거예요.
아니 이렇게 편한 낚시가 있어? 이게 무슨 낚시야? 조재현, 정태우, 정태우, 조재현의 쪼기어때가 함께 할 겁니다.
쪼기어떼가 뭘까요?
멀미한 선장님,
쪼기어떼가 뭐예요? 사람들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만든 건데요.
예.
여기어때, 패러디, 쪼기어때.
예, 여기어때. 여행 가는 컨셉이네요.
여행 가는 겁니다. 일반인들 분들을 모시고 저희가 가이드 하는 겁니다.
예. 아, 아.
패키지 여행. 이거는 낚시 실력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선장님의 실력인 것
맞습니다. 운이
예.
같은데, 포인트를 어디 찾느냐와
맞습니다.
맞아요.
그냥 내가 인생을 얼마나 잘 살았냐, 쇠복이 있냐 없느냐.
<laughs> 예.
이건 용왕님이 주시는 선물 같은데?
그 도시어부에서는 이런 거를 모르실 거예요. 이런 꽃게 낚시를 한다는 게 시즌도 되게 짧고.
그러니까 저 유튜브 보고 처음 알았어요.
지금 꽃게 떠다니네요.
저 꽃게예요?
사시래니. 예.
어머, 저 새끼네.
예, 새끼인데 떠다니니까 여기 있긴 한 건데.
잡았어요?
떨어졌어. 하고 있어요. 앞에
앞에 있긴, 지금 나와요?
나와요.
있긴 해요?
이게 하나. 야, 이게 바로 앞에 있어요.
아,
얘는 올리면 안 되고 뜰채로 써야 된다고 우리 차보이님 말씀.
예. 얘네들이 수면까지 오고 불빛 보면은 잡고 있던 집게를 놔버려요.
이게 4m짜리.
예, 딱 나요. 그래서 이 앞까지 간 다음에 최대한 빠르게 뜰채질을 떠줘야 돼요.
오케이.
챔질은 안 해도
챔질은 굳이 스무스하게, 챔질보다 그냥 스무스하게 올리면 잡고 있어요, 얘들이.
좋은 분들을 만났습니다. 너무나 좋은 분들과 함께하는 제부도 앞에 선상낚시. 아, 나 꽃게를 낚시를 잡는다? 나 한번 잡았으면 좋겠다. 나 잡으면 나 이거 기록 평생 남길 거야, 정훈아. <laughs> 잡았어요?
아니요, 계속 입질은 많이 들어오고.
아니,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 네.
내가 저게 제일 힘들어.
예.
맞습니다.
보통 분들이 다 입질이 있대.
예.
막상 보면 없는데.
아, 네.
정훈이 잡았어? 떨어졌다고?
여기 막 줄이 막 이렇게
아, 너 이 새끼 너! 이 감을 몰랐네.
너무 작다.
작아도 어때? 작아도!
와, 그래도 꽃게가 나왔다.
첫수야, 작아도!
<laughs>
야! 야!
아니,
여러분! 이게 방송하는 놈이라 그래, 내가.
예.
이게 문제야.
<laughs> 이거 잠깐만, 엄청
꽃게를 잡았어요!
꽃게를 잡았습니다. 잠깐만요.
겁나 커 보이는 거, 겁나 커 보이지?
우와, 엄청 크다.
우와! 우와, 꽃게! 겁나, 겁나, 겁나! 새끼예요.
<laughs>
한 입 딱 뭐 씹으면 끝날 것 같다.
예.
요거는 내년을 위해서, 내후년을 위해서 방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멋있는 모습. 제가 잡은 처음, <laughs> 야, 얘 근데 뭔지도 몰랐어.
그러니까 이거는 좀 작아서 느낌이 좀 안 날 수 있어요.
근데 올릴 때 뽕뚜보다 조금 묵직, 살짝 그 약간 쭈꾸미 올렸을 때 느낌.
예. 예.
네. 그 느낌이 있네요. 야, 어쨌든 제가 잡은 첫 인생 처음에 낚시. <laughs> 자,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멀리 멀리 가거라. 안녕.
새끼 많이 깨.
야,
아, 아닙니다. 네, 너무 좋아서 지금 끝났습니다.
저 때문에 기름 쓰시고 시간 쓰시고. 이거 봐.
예?
자기는 오징어 되게 큰 거 쓰고.
예. 저는 꼴뚜기 한번 써보려고요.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이게, 야, 이게.
아, 이걸 또 어떻게 보셨대요? 그냥 바로 집어넣는데 바로.
야, 이거 봐. 바로 꼴뚜기 나온다, 이제.
일단 이걸 잡히면 제가 다 달아드릴게요. <laughs>
야, 이게, 야. 이건 말을 그만. 어우, 뜰채!
이게,
야! 이거 좀, 이건 커.
아까보다 사이즈 좀, 그죠?
이건 먹어도 돼.
두 마리예요?
이건 뭐 두 마리예요.
예, 제가 뒤로 뺄게요.
야, 역시 선수라.
따이! <laughs>
역시 선수라 다르십니다. 야, 이건 먹어도 돼.
아, 두 마리, 두 마리.
이건 돼. 이거, 이 정도는 꽃게탕 끓일 수 있어.
예.
있다란 뜻이네.
그쵸? 빰빰빰빰.
꼴뚜기가 잘 살았네.
에이. 그러니까. 아니, 서해바다에 사는 걸로 해야지, 미끼를. 아, 오징어는 동해바다잖아. 먹는 거만?
네, 먹는 거 잘하고, 만들어 드리는 거 잘하고, 포인트 데리고 가는 거 잘하고.
아,
꽃게는 이거 바늘을 이렇게 집게를 잘라야 됩니다. 안 그러면 나중에 많이 아파요.
오케이, 미안해. 피가 나요?
확인했다. 피 봤어요. 지금 피 봤어.
아, 잠깐만. 피를 보기 전에 손톱에 때를 보게 된 것 같은데.
예. 아니, 이렇게 좀 뒤로 오셔야 돼요.
들제야, 너무 안 돼.
배우님이 좀 뒤로 오셔갖고 최대한.
아, 그럼 뒤에 배를 좀 만들어주세요, 크게.
<laughs> 안 돼, 안 돼!
놓으면 안 돼!
났어, 났어.
이쪽으로 오셔야
안 돼!
떴다, 떴다.
튀었다!
떴어, 떴어.
이거 놓쳤으면
크다, 크다!
우와, 우와, 크다, 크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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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크다. 점점 커진다.
크다! 뭐, 제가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하지만, 미끼가 중요한 게 아니네요.
배우 실력이다 라는 걸 제가 딱 잡아서 낚시 이렇게 잡으면 돼요. 이렇게. 제가 또 그 꽃게장을 잘 담급니다.
네.
작은 거를. 예.
오, 파닥파닥.
큰 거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작은 거를 잘 잘라내야 돼요. 메인은 안 돼요.
아, 아하.
움직이는 거. 예, 요거.
아, 움직이는 거를 짠
네. 여차하다 보면 이렇게 딱 기다려. 딱, 너 들어가 있어. 이거 제 거예요.
네, 네. 이름 써놨어요, 지금. 이름.
조재윤.
<laughs>
타이를 좀
여러분, 제가 잡았습니다. 꽃게. 꽃게.
오, 쭈꾸미를 잡았어. 자, 조기에 들어가 있는 쭈꾸미입니다. 야간에도 이렇게 쭈꾸미가 나오긴 하네요.
너무 묵직해갖고.
잠에서 깨어나라, 용사여.
저게 그 정훈이라고. 아, 좋아요. 오징어가 좋아요. 되네, 거리가. 오케이, 이건 내 거. 아, 참, 이 바다가 주는 선물은. 와.
쭈. 잡아주세요, 배우님. 아우, 감사합니다.
쩌쩌쩌쩌쩌쩌쩌쩌. 축하드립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나 줄게, 나 줄게. 괜찮아. 너도 나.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야, 너 미안하지만 그냥 들어가 있어. 그냥 내가 라면 먹을게.
살려주려고 하는데 안 노네.
잡았습니다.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저 뜯어주시면 제가 알아서.
네, 알아서 하실 수 있으세요?
야, 아이, 참, 이런 거까지.
오, 일로와, 일로와.
일로 와! 나 그만 먹어, 새끼야! 너 그러다가 나한테 잡혀 먹어. 새로운 낚시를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신세계.
그러니까 이렇게 낚시로 잡는 거가 잘 알려지진 않았잖아요. 사람들 모르니까.
아니, 게를 잡으려면 보통 이제 갯바위 이런 데 돌 들쳐서 작은 게를 이런 거 돌게를 잡고 그러는데 꽃게를 이렇게 잡는다?
예. 예.
이건 좀 메리트가 있는데?
먹으려고 계속 잡고 있네.
눈까치가? 아, 이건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잡은 건데, 예, 방생.
절로 가라. 엄마 데리고 와.
야, 재윤아, 재윤아, 재윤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안 돼!
떴다!
됐다!
<laughs>
제가 아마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하겠지만 서해 바다에 있는 꽃게를 제가 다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잡아서 뭘로 드실 거예요, 이거 지금?
저 다 게장 남을 거예요.
아, 게장으로요?
네. 이게 작아도 이게 뭐지?
네.
그거 원래 이게 큰 꽃게보다 작은 꽃게가 더 맛있어요. 그래서 그냥 얘는 어쨌든 안에 있는 양념 맛으로 먹는 거니까 밥 비벼 먹으면 진짜 예술이죠.
네.
오, 정훈이.
여긴 어때? 사이즈 어때?
아까보단 커요.
조금씩 커지고 있어.
오, 좋아.
오, 괜찮다.
커요. 야, 이래, 이런 거지, 이런 거지. 아까보단 씨알이 좋아요.
네.
아싸!
오, 지금 여기저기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아싸!
누나 타임인가요? 와, 얘는 진짜 꽃게라고 할 수 있는 진짜 그런 사이즈가 나왔어요.
플라워 크레임이 잡혔습니다.
배 보면 아는데.
네, 잠깐만요. 네가 아무리 해도 내 손가락까지 네 발이 못 와.
암놈이네. 예.
암놈입니다. 자, 큰 놈 잡았습니다.
와, 이제 그래도 사이즈가 꽃게라고 불릴 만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큰 놈. 나왔습니다.
예.
이야! 너도 잡았구나. 짜잔. 아이고, 가만히 있어. 너는 윗놈을 잘라야 돼, 윗놈을.
근데 앞으로 한 달만 더 있으면 사이즈 큰 것들 더 나올 것 같아요. 예.
지금도 잘 나오는데요.
예. 근데 사이즈가 좀 작으니까. 근데 지금 이 정도 사이즈면 그래도 충분히 시장에서도 먹을 만한 사이즈라서 이 정도만 해도, 예.
이 시장이 아니라. 아, 꽃게 잡았습니다.
저 두 마리 붙어 있었어요.
동네 아저씨. 예. 아, 저기 아저씨.
오, 사이즈 좋다.
오, 좋다.
사이즈 다 좋다, 지금.
아,
아, 따가. 어이, 왜 나는 이렇게 무는 거야, 나. <laughs> 아까 문제 또 물었어. 아, 무서워 죽겠어.
어우, 야, 또.
얘는 크다, 크다. 무조건 잡아야 돼. 와, 되게 크다, 얘는.
안녕하세요, 조재윤입니다. 아야, 넌 몸에 참 가시가 많구나.
조조.
야,
아파요, 아파요.
물었구나. 하하.
요놈 보게.
그럼 너 미리 내가 잘라줄게. 자.
손톱 정리 좀 해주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손톱 정리하는데 33,000원이고요. 발톱 정리하는데 12,000원인데요. 제가 간단하게 <laughs> 공짜로 해드리겠습니다.
아, 공짜예요, 공짜.
네, 공짜인데요.
공짜면은.
네, 잡았습니다. 아싸.
뭐지? 물고기들 엄청 많네? 고등어 새끼네.
맛있겠다.
야, 지금 치어 때, 아, 따가라. 다 왜 이렇게 다 따갑니, 얘들.
정체는 고등어 새끼였습니다.
이야, 맛있겠다. 야, 이거 그냥 통째로 조림해먹으면 기가 막히겠다.
예. 일단 여기서 살아있어. 고등어도 나오고 꽃게도 나오고.
입니다. 좋죠. 제가 제주도 타이라바 가갖고 제주도에 가가지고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우, 뜨셨어요.
제주도 가가지고 82cm 참돔 잡았습니다.
80이요? 완전 대물인데요?
타이라바로.
제주도 노을.
아닌가요? <laughs>
아이고야. 미안해.
자, 손톱 깎자.
미안한데 막 웃고 있어 내가. 미안해.
시간 동안 넣어서 끊어버렸어.
아이고.
찍었어야 되는데.
아니,
학꽁치 맞나요?
내가 맞았는데?
장어인가?
아니, 학꽁치 맞아요.
학꽁치죠?
예.
오.
여기 지금 베이트들이 많은 거야, 지금. 조그만 물고기들이.
야, 이거지! 야, 이거지!
우와! 우와!
이 사이즈지?
나 사진 하나 찍어도 돼? 내가 잡은 건 아니지만.
시장 사이즈.
이야!
야, 진짜 크다.
이야! 조심하세요. 이거 조심해.
얘는 진짜 손 잘려요.
우와! 잘라주잖아. 우와!
그래도 큰 애들도 이렇게 있네요.
와!
우와, 성질 엄청.
우와! 아니, 너무 두꺼워서 뼈가 보이지도 않아. 우와! 야. 우와!
우와, 진짜 큽니다, 사이즈.
<laughs> 우와, 진짜 크네. 이거는, 와, 진짜 손바닥만 해요.
예. <laughs>
와, 이건 진짜. 야, 나 사진.
예.
야! 정훈아.
누나 타임이 왔어요. 누나 타임이 왔어요.
예, 아이고. 뭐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아이고, 떠져라, 떠져라. <laughs> 후짜,
한 마리씩. 아이고야.
와, 지금 라면 끓이는 사이에
네 마리 잡았습니다.
꽃게 4마리.
아싸! 1인당 한 마리씩.
네.
끝났어? 어, 빠졌네.
네, 빠졌어요.
이야.
고등어도 이렇게 잡힙니다.
고생 잡혔습니다.
<laughs>
아하하! 넌 구워 먹을 수 없어, 빨리. 고등어가 또 잡혔네요.
어떻게 또 고등어가? 그냥 들으시면 돼요.
야, 또 고등어가 잡혔어요. 고등어가 아주 큰 놈이 잡혔습니다. 고등어!
<laughs>
고등어, 고등어, 고등어! 한밤중에 목이 말라 냉장고를 열어보니 고등어! 아, 그런 데가
꽃게, 좀 잔인하긴 한데 맛있게 먹어줄게. 그래도 좋아. 꽃게, 꽃게.
고등어, 고등어.
우짜!
새우 먹어, 새우 먹어.
새우도 자꾸 나오네. 비싼 것도 자꾸 나오네.
라면 넣어도 되겠죠?
네.
이거 잡아야 돼. 아이고, 순놈이네.
와, 꽃게라면이 그냥.
니들이 게맛을 알아?
대표님 혹시 가위 있어요?
네, 지금.
어? 와, 이거 지금 방금 전까지 헤엄치던 꽃게네요?
맞습니다. 게맛을 알아?
잘 모르겠어요.
게맛을! 아우, 진짜 게맛있어요. <laughs>
좀 편하게 드세요. 왜 쪼그리고 드세요?
시골 촌놈이라 이게 편해.
아, 다들 지금 방금 꽃게를 잡아서 이렇게 꽃게라면을 한 개 먹고 있습니다. 지금 점점 쌀쌀해지고 있는데 쌀쌀해지는 요 날씨에 배 위에서 즐기는 라면 너무 맛있겠죠?
아, 함께 하시죠.
함께 하시죠? 고등어가 그래도 심심치 않게 나와요.
네, 새우 물었습니다. 새우.
그냥 들면 돼. 이거는 물은 거라.
새우 물었고요.
아까 한 마리 잡은 거 아직도 들어있네.
꽃게? 새우가
큰 놈처럼 좀 잡아주시면 안 돼요? 우와! <laughs> 제압이 안 되는데요? <laughs>
아, 진짜. 우럭 새끼.
아, 우럭이구나.
아, 우럭입니다.
아, 우럭 나왔습니다.
아유, 우럭 잡았습니다. 우럭!
그래도 사이즈 괜찮네요.
우럭아! 하하하! 울어, 울어, 울어! 죄송합니다. 울어.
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매운탕. 아, 참. 매운.
<laughs> 고등어랑 다 살아있네요. 학꽁치만 죽었네.
새우를 여기다가 넣어놓으면 살아있을까요?
예.
또 뵐게요.
네.
모임을 만들어 주시고. <laughs> 네네네.
<laughs>
네, 형님 들어가세요.
네, 너무 즐거웠습니다, 선장님.
이만 끄고 갈게요. 예, 예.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네. 아, 저 안에 모자 있다, 모자.
아, 예. 제가 드리겠습니다.
지금 같이 가실 거 아니에요?
이만 끄고 나가야 되니까 먼저 들어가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내일 봬요.
정훈아, 주먹 내가 들게.